아, 뭔 죄를 졌길래 이 흑산도가량 오실까?
이 양반은 말이여 대역죄인인디.
호기심 많은 인간에게 낯선 곳만큼 좋은 것이 또 어디 있겠는가.
겁나게 고맙소. 아따 깜깜하네.
내가 아는 지식이랑 너의 물고기 지식이랑 바꾸자.
이것은 분명히 거래입니다, 형님. 나가 남을 알아주지 못함을 걱정 마라.
내 공부 시간이야 이놈아. 정대야!
저건 짱동한디 눈꽃 갖고 이름을 붙이면 되겠지라.
철모고 어떠냐? <laughs>
많이 못 잡았다. 미역 말려도 세금, 김 말려도 세금.
짜잘한 것까지 다 세금을 매겨보는데 어떻게 산다요?
하늘에서 명한 것이 성이라는 것이요, 그 성을 따르는 것이 도라 했는데 왜 너미에 나서서 네가
아이고, 뺏어가면 어떻게 살라고요?
너 다른 생각하고 있구나.
인자 지도 사람 대접 좀 받아야겠습니다.
공부해서 출세하고 싶지.
임금 품에 들어야 백성을 위할 수 있을게요.
너 같은 놈 때문에 네가 말한 성냥이 요마냥 요꼴이 된 거야 이놈아.
선상님, 선상님께 어보는 뭡니까?
내가 바라는 것은 양반도 상놈도 없고 임금도 필요 없는 그런 세상이다.